안 나와? 그 떡이 걸려서
응?
잘 안 나와. 오! 오늘은 약간 친구 컨셉이야. 할아버지랑 나랑 친구 컨셉.
아, 친구의 선생.
둘 중에 뭐 하실래?
총 학생 회장 할 거야.
여기다 다르셔 그럼 이렇게.
넌 주부네. 주부이 제일 맞아. 주부는 뭐든지 회장 시킨 대로 해야 되는 거야.
예.
이거 청소 좀 해봐. 이거 더러워. 학생 총회장입니다. 네.
공약을 걸어야지 할아버지. 공약.
오늘은
학생은 뭘 먹어야 돼?
학생은 밥을 먹어야지.
어떤 밥을 먹어야 돼?
아무 밥을 먹어야 돼. 뭐.
학생은 급식을 먹어야 되잖아.
국수도 먹어야 되고.
아니 급식.
주식. 어머나, 이게 무슨, 이게 대단한데?
자,
이런 급식이 있어 그래. 이야, 이게 대단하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메뉴는
간제가 한번 딱 하면 되나?
어떻게?
먹어요, 기침.
기침 한번 해. 한번 저쪽으로 하셔.
글쎄, 손 내는데.
네. 네.
<coughs> 됐습니다. 이제 시원합니다. 고등학생 교복을 입다니 이거 웬일입니까? 여기다가 총학생 회장을 맡아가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회장님께서 여러분 떡볶이 노래도 내셨고요.
네.
짝짜구리송도 내셨답니다.
네.
이번에는 닭다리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닭다리 자꾸 해야죠.
예, 자꾸 해보세요.
아, 이게 닭다리입니까?
네.
꽃기요, 꽃기요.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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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다리. 야.
이번 노래는 조금 실패입니다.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닭다리, 닭다리, 맛있겠다. 닭다리, 닭다리. 이거 먹어도 됩니까?
잠시만요.
이제 먹나?
네, 회장님 드십시오.
이거 진짜 맛이 괜찮은데? 같이 먹어.
예, 이거 먹어도 됩니까?
아이, 먹어.
네, 주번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난장판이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닭다리, 닭다리.
짠 한번 합시다. 썸네일 안 찍었다.
아유, 안 찍어도 너무 맛있어.
아니, <laughs> 소스 찍는 게 아니라 썸네일을 안 찍었잖아.
안 찍어도 맛있어.
아니. 그리고, 아니, 진짜. 아니, 썸네일을 찍어야 된다니까. 학교 다니실 때는 어떤 메뉴 드셨어?
아이고, 학교 다닐 때, 그때는 정확하게 기억할게.
응. 응. 응.
그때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보리 있지, 보리.
응.
보리도 다 익기 전에 솥에다 쪄.
응.
찌가지고 죽을 끼리 먹었어요. 이런 음식이 어디 있어? 작다리가 이렇게 넓적해 그래, 이게. 이거 뭐 돼지다리 같아, 이거 아주 뭐.
그래서 여러분 보릿고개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줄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그만하고 먹자.
예.
응? 죄송합니다. 그러고 지금 먹어서. 이것도 맛있겠네.
이게 파스타야, 이게 파스타.
들어봐, 이렇게 멋있게. 야, 이거 되게 기네, 이게.
이게 약간 조금 불었어. 이게 준비 시간이 좀 길어져가지고. 이게 이름이 할아버지 로제파스타야.
모대박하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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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쫀득 쫀득쫀득 떡볶이. 머리는 이래 허여이시 가지고 고등학교 교복을 입어서 참 가짠데 갔잖아. 주변한 회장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거야.
뭐 해볼까? 나 시켜만 줘봐.
회장 말 들어야 돼.
네.
이거 한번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자, 먹어봐. 자. 어때, 맛이야?
응?
어때?
맛이? 맛있어. 근데 입이 왜 다 그렇게 불어 트셨어, 할아버지? 뭐?
너무 잘 먹으는가 봐.
응, 그래? 이거 버블티야, 버블티.
아, 요걸로.
이 안에서 콩이 나오는 거야, 콩이.
아, 요리였나?
어. 아니,
야, 눈이 번뜩 떠진다. 옹심이가 왜 나와? 별로 봤는데?
응. 조심해, 목에 걸리면 안 돼. 안 나와? 왜 떡이 걸려서
응?
잘 안 나와? 잘 안 나와?
아이고, 나 죽이주네. 나 죽이주네. 이게 웬일이야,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아휴, 옹심이고 뭐고 이게 웬일이야. 이거 이렇게 만들려고 그랬구나. 이게 뭐야, 이게. 아이고, 야.
괜찮아? 할아버지, 그거?
아유.
아까.
세상에 이게 뭐야. 아이고, 세상에 이게 뭐야.
아, 미치겠다. 할아버지, 이거로 닦아, 할아버지 닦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창피해, 진짜. 확 폭발이 되네, 그게. 어? 폭발이 돼. 아니, 나 그럴 줄 몰랐네. 아니, 코로 다 들어갔네, 이게. 잘 몰라.
아, 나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할아버지.
큰 일이야, 뭐, 총알 튀어나온 게 아닌데, 뭐.
에, 괜찮아? 잘 안 나와?
물이 터졌는데 큰 일, 뭐 좀 먹어야지.
에. 원래 이렇게 여러분 통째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할아버지 반을 그렇게 갈라서 드시는 거야? 이렇게 하면 맛있나? 나도 반 갈라서 먹어볼까?
갈라봐.
음.
이것도 펜시 물 때보다 맛있네, 더.
음.
나영아, 코에서 우유 맛이 난다, 이 코에서.
에? 음. 잘 안 나와. 한 번 더 드실래? 아까 그거?
아유, 한 번. <laughs>
<laughs> 아니, 할아버지 이거 오해를 하면 안 돼. 내가 그거를 내가 할아버지한테 왜 터질 거라고 그렇게 일부러 했겠어.
할아버지를 그런 거 속이면 안 되지.
아니, 할아버지 이건 몰래카메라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스스로 그렇게 한 거야. 나 한 거 아니라니까.
그러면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조심하세요.
응. <laughs> 아니, 내가 그럴 줄 알았냐고.
그래,
아, 할아버지 그럴 줄 알았냐고, 그거를.
넌 알았지, 사전에.
아, 난 몰랐어.
옆에 있다 도망가잖아.
아, 내가 언제 도망가.
그래, 좀 한번 줘봐.
응.
숟가락하고.
조심해, 목에 걸리지 않게. 호록하지 말고 그냥 얌. 응, 그렇게 해줘. 할아버지 입술도 불어 터지고 이 순대도 불어 터졌네. 그리고 아까 버블티도 터졌고.
터졌지?
응.
아유.
오늘은 아주 다 터지는 날이네.
아유, 머리 아파. 아유, 너도 나한테 터져.
<laughs> 내가 왜?
국수 이거 맛이 말이야.
응.
좀 어떻게 가버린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너무 턱 퍼져가지고 말이야. 헬렐레해.
내가 만들었어.
이런 국수 먹기, 이걸 더 맛있게 먹어야지.
어. <laughs> 드실만 하셔?
응?
드실만 해? 왜? 왜? 왜 저래? 왜? <laughs> 왜 뱉어 할아버지 왜?
아니, 좀 맛이 그래.
왜 아니? 아,
좀 맛이 그래. <laughs> 다른 건 다 맛있는데. <laughs>
아니 맛이 없어 이게? <laughs> 아니.
아, 맛이 그래. <laughs> 이렇게 먹어.
딸기랑 순대랑 같이 드셔? 아, 딸기랑 순대랑 드셔? 맛이 어때?
다음에 할 때는
응. 응.
순대 안 하면 해줘.
<laughs>
응? 저희 뭐 참 죄송합니다.
아, 예.
다음에 언제 우리 한번 모여서 같이 한번 회식 좀 합시다.
네. 혹시 아까 옹심이가 폭탄이 얼굴에 튀었을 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처음 볼 때는 달콤하게 좋은데 말입니다.
네.
쪽시원하게 마셨어요.
네.
그걸 하나 더 먹으려고 빨아 당겼단 말이야. 빨아 당겼는데 구멍이 막혔단 말이야. 그걸 내가 살짝 불었어요. 안으로 구멍 피라고. 그게 팍 폭발이 돼버렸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진짜. 머리 끝이 막 확 올라가요. 안 그래도 머리 흰 머리인데 머리가 더 노란 머리 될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이쁘게 해야 되는데 그거 너무 폭발이 돼가지고 죄송해요.
예. 할아버지가 옹심이를 좋아하니까 옹심이를 10잔을 이렇게 싹 세팅을 해가지고 맛을 보이겠습니다.
싫다.
왜?
무조건 싫어.
<laughs>
할 말이 있다. 내가 회장이니까 이걸 전부 다 싹 치워.
예. 제가 다 치울게요.
듣겠지?
예?
말 듣겠지?
예, 들었어요.
그래.
예.
무조건 들어야 돼.
예, 무조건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나중에는 할아버지 그러면은 할아버지가 주번하고 내가 학생회장 할게.
그래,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바꾸자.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달라 해봐.
에이, 그런 거 시키지 마.
왜 할아버지?
뭘 구주다 여러분을 뭘 어떻게 하라 그래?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달라고 해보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렇게 하자.
에이, 그런 거 시키지 마라.
왜 할아버지?
알아서 해주시지, 그럼. 이거 다 보고 알아서 해주신다니까.
아, 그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중간고사 잘 보세요. 예.
따봐!
따봉. 또 만납시다.
따봐!
따봉. 회장님은 가신다.
예, 안녕히 가세요.
회장님이라 가면 안 돼. 회장은 간다, 이제.
예. 잘 안 익어. <laughs>